헉! 아니, 나는 너무 좋은데. <laughs> 아, 여기 아이패드가 왜 있는 거야? <laughs> 아, 이렇게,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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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 진짜 신기하네. 아, 너무 아줌마처럼 <laughs> 반응했네.
차의 성능이 막 왜 왜?
어, 미안한데 뚜껑 열려.
아 진짜.
<laughs> 나의 완전 드림카가 된 것 같아.
<laughs>
왜냐면 oh my god이다 진짜. 와. 오빠 차 없는데? 끝에 어디?
너 봐, 너 앞으로 해, 정면으로.
까만색 차?
어, 어,
벤츠?
어, 어, 어.
저거? 미쳤네.
<laughs> 케이나인 한번 타봤더니 어, 어, 어.
<laughs> 벤츠 오빠 차라고? 저 안에 오빠가 있다고? <laughs> 오빠 벤츠 샀어?
요. 한 대 뽑았어.
미쳤구나. <laughs> 오빠 돈이 어디 있어서?
이거 차 돈, 자.
<laughs> 아니 돈이 어디서 났냐고.
돈은 돈은 없고 돈은 없고.
응. 어, 미쳤나 봐.
야, 이거 소연아 무슨 차인 줄 알아?
몰라, 미쳤나 봐. <laughs> 우리가 돈이 어디 있어서.
이거 그냥 뭐 인생 뭐 있나 하고 에라 모르겠다고 하나 질렀어.
아니 이쁘긴 한데 어, 너무 비싸 보여. 나는 이런 모양의 벤츠를 잘 본 적이 없거든?
어,
근데 이거 되게 비싸 보여.
이거 이억짜리 차.
어.
이억 조금 안 돼. 그냥 앞으로 저기 열심히 아끼면서 살라는 마음으로.
<laughs> 아니야, 아니야. 환불 안 돼? 새 차야?
아, 새 차는 아니고 중고차. 근데 한 만 킬로 정도 탄 중고차야. 그래 신형이야.
아니야, 오빠. 아니야. 아, 지금 차 산 지 얼마나 됐다고 또 벤츠로 바꿔.
<laughs>
아니, 이거 우리 거라고?
어, 우리 거야.
헉. 아니, 나는 너무 좋은데.
어,
<laughs> 아, 나도 너무 좋거든?
어.
좋은데. 어, 너무 비싸잖아, 이억은.
너무 비싸지. 비싼데, 어.
내가 지금 할 말이 되게 많은데. <laughs> 아니, 돈이 어디서 났어?
돈 그냥 땡빛 내, 내가지고, <laughs>
<laughs> 이억이 어디서 났어? 대출이 돼?
어, 대출 뭐 저기 집 담보로 해서,
미쳤네. <laughs> 미쳤네.
어, 집 담보로 좀, 아니 근데,
아니, 웃을 일이 아닌 것 같아, 자기야.
아, 그거 돈 얘기는 조금 이따 하고, 그, 저기 일단 내가 차 설명 좀 해줄게.
어. 어. 어.
그래도 요거 왔는데, 뭐 얼마나 이쁜 건지 이거 또 알아야 또 이게 보이니까.
<laughs> 일단 멋진 거 하나 내가 보여줄게. 요거,
아, 오빠가 설명 안 해줘도 멋있지.
아, 멋있지, 멋있지. 근데 어, 이게 저기 알면은 좀 더 멋있으니까.
어. 어.
요 라이트 있지, 라이트.
어. 헉.
이거 보면 파란색 저 이렇게 뭐 레이저 같이 보이는 어 파란색 저거 보이지?
어. 이거? 어.
이게 엄청 고성능의 디스플레이인 거야.
성능이 있어, 이것도?
이게 예를 들면은 하이 빔 쏘잖아.
응.
그러니까 그래서 잘 안 보일 때 하이 빔을 쏘면 원래는 하이 빔이 그냥 일직선으로 쭉 나갈 거 아니야?
응. 응.
근데 이거는 약간 굳이 표현을 하면은 그림을 그려줘.
어, 그러네.
그래서 빛을 받을 곳과 안 받을 곳에 그림을 그려서 앞에 차가 있으면 눈 안 부시게 그 차는 피해서 빛을 쏴줘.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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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다음에 사람이 지나가면은 저기 뭐 검은색 옷을 입은 사람이 간다.
응.
막 그러면 거기를 또 확대를 시켜줘가지고 사람이 있다고 더 잘 보이게 해줘.
응. 아, 그런 게 가능해?
최첨단 기능.
<laughs> 나보다 똑똑한데?
<laughs> 어, 근데, 근데 이게 구형이랑 신형이랑 차이야.
<laughs> 이거 신형이야?
구형은 없어.
진짜 절레절레다.
그래서 얘는 벤츠 S클래스 제일 고급스러운 세단인데 그 중에서도 고급형 모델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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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거 좋은 거 같아.
아,
이거 자기가 설명 안 해주면 그냥은 모를 거든.
어. 그렇지, 그렇지.
응.
근데 아는 사람들은 딱 보고, 아, 저 파란 레이저, 아, 저거 신형이네. 이렇게 딱 보는 거지.
응. 좋네.
어. 운전석 한번 앉아봐봐.
벌써 앉아? 나 못 앉겠어.
아, 한번 앉아봐봐.
아, 이억짜리 차를 어떻게 타.
한번 앉아봐봐. 한번 앉아보면은, 어, 운전석에 한번 앉아봐봐.
하... 운전석에? 아, 이거 앉아도 됩니까? 이거 진짜 우리 차 맞아?
어, 앉아봐.
<laughs> 오빠 잠깐만. 이거 손잡이가 없어.
아, 손잡이.
<laughs>
손잡이 그 앞에 쓱 한번, 쓱 한번 긁어봐. 아니, 그렇게 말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쓱 한번 긁어봐.
이거? 이렇게?
어.
오, 미쳤나 봐.
<laughs> 짱이지?
아, 벤츠는 다 이래? 아, 벤츠 처음 타봐서.
어, 아니지. 다 그렇지 않지. 다 그렇지 않지.
<gasps> 어머!
어.
어머! <laughs> 이거 넣을 때 어떻게 넣어?
어.
이렇게 넣으면 돼?
그거 아니, 다, 닫으면 그냥 다 들어가.
<laughs> 반대로 하기.
어, 어.
<gasps> 우와. <gasps> 나 여기 앉아도 되는 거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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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봐봐.
어, 너무 부담스러워.
들어가 봐봐.
<laughs>
들어가서 앉아봐봐. 짜자잔. 어, 자, 나도 저쪽에 반대쪽에 들어가서 이제 또 설명해 줄게. 와, 실내 미쳤지?
어, 나는 아이패드 달아놓은 줄 알았어. <laughs> 아, 여기 아이패드가 왜 있는 거야? <laughs> 아, 이게, 이거, 아니, 아니, 내가 벤츠를 처음 타봐서 그러는데 벤츠가 다 이래?
어, 어. 아, 다 이렇지 않지. 근데 최근 이제 최근 연식 모델들은 이렇게 아이패드 달린.
아, 이거, 어, 어.
그래서 이거 약간 우주선 같지 않아?
아니, 너무 최첨단 같아.
어, 그지.
어, 뭐, 뭐, 저, 뭐. <laughs> 저, 저, 아, 진짜 좋다.
<laughs> 어,
아, 근데 너무 비싸다.
어, 어, 열어봐.
이거 열어봐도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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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밖에 할 말이 없다.
어, 공간, 정리할 수 있는 공간.
어머, 어머, 어머. 아, 자동이야?
어, 엄청 고급스럽지.
어.
어, 그,
아니, 일단 여기가 따뜻해서 좋아.
어, 핸들, <laughs> 핸들 열선이 약간, 그거는 우리 케이나인에도 있어.
<laughs> 어, 우리 케이나인?
<laughs> 아니, 우리 케이나인도 있지. 그건 안 팔았어.
안 팔고 또 샀다고?
어.
나 진짜 나중에 얘기하자. <laughs>
<laughs> 아니, 그, 정신 건강을 위해서 이거 그냥 그 케이나인이 약간 사고가 났어.
어?
케이나인이 사고가 났어.
어.
그래서 그 살짝 긁혔거든? 수리를 맡겨야 되는데, 맡기는 기간 동안 이거 차 빌릴 거야. 내가 차 이거 이억짜리를 어떻게 사니? 직장인.
아, 그럴 것 같긴 했어.
그래.
그래, 우리, <laughs> 우리 형편에 무슨 이억짜리 차야.
야, 돈 있으면은 집을 옮기고, 임마. <laughs> 어, 준석이 학원비 하나 더 내줘야지. 우리가 뭐, 어?
아, 그러게.
그래. 그렇게 헛돈 쓸 순 없지. 근데 이거 살면서, 어, 어,
사실 속으로 엄청 걱정했거든? 이거를 자기가 무슨 심정으로 <laughs> 샀을까.
어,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막 안 하던 짓을 한다던데.
어. 그래서 카메라 켜놔갖고 나한테 쌍소리 못하는 것 같아서.
어, <laughs> 이제 끝나고 얘기하려고 했지.
<laughs> 어,
<gasps> 내 차가 아닌 거네?
어, 어, 그냥 경험만 하면 될 것 같아.
아, 그만 안 만져야겠다.
열심히 살다 보면 뭐, 어?
<laughs> 아.
탈 수도 있는 거지.
어, 심지어 여기 문짝에 여기도 푹신하게 만들어놨어.
어, 어. 내가 멋진 거 하나 또 얘기해 줄게. 왼쪽에 그 메모리 시트 있잖아.
응.
그, 어, 메모리 시트, 어, 그거.
메모리, 요거? 어.
그게 터치형이야. 꾹 눌러봐봐.
어머머머.
어, 어, 그게 약간 이렇게 터치형으로 돼 있어.
<laughs> 어. 어머머머. 아, 진짜 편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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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거 미쳤다. 아, 나 이거 너무 좋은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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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게 진짜 신기하네. 아, 너무 아줌마처럼 <laughs> 반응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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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앞에 그, 뭐지?
뭐지, 뭐지? 목까지 움직이네?
어, 이게 되게 터치형이야. 이게 앞에 버튼들도, 운전석 버튼들도 되게 터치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오. 어. 나 뭐 하나만 눌러보고 해주면 안 돼?
어, 어, 그, 저기 집 모양 돼 있는 거 있지, 왼쪽 위에.
요거?
어, 뭐 되잖아.
어, 아.
<laughs> 뭐 화면 변하지. 그리고 여기도 완전 컴퓨터야, 이게.
어. 그러네.
어, 다 아이패드들을 박아놨.
아, 아, 여기도 하나가 있고, 아, 이, 아, 이, 요, <laughs> 여기 원래 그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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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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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매립형 막 그런 거. 근데 여기도 이게 하나가 박혀있네.
어, 어, 어.
아, 근데 넌 이게 너무 좋다.
이,
이걸, 이걸 뭐라 그러지? 디스플레이 이걸 뭐라 그러지? 내비게이션?
이거, 어, 내비게이션이라고 해야 되겠지. 뭐,
근데 이거 내, 어머!
오,
아, 터치구나, 이것도.
어, 어, 다 터치야.
어허.
아이패드라는 게 세상에 있는데, <laughs> 어, 그래.
아, 아니, 나도 아이패드는 있어요.
가죽의 질감 있잖아.
어, 부드럽긴 해.
어, 가죽의 질감도 엄청 부드럽고, 고급, 고급스럽다는 게 되게 느껴져.
어.
이게 다 소재들이, 아, 그치.
나는 흰색이 좀 좋아.
이거 흰색이면은 미쳤다 소리 나오지, 진짜.
응.
아니, 근데 그 약간 오염이나 이런 거에 약하니까.
나 자기는 안 되지.
어, 그래서 조금 그런데,
<laughs> 뭐, 뭐, 뭐가, 뭐가 좋은 거야? 여기서?
요 불빛 들어오는 거 있잖아.
이거?
아니, 아니, 그 위에.
이- 아, 이거.
어, 어, 그게 약간 차 이제 한번 쭉 둘러보면 그 밑에도 ambient light라고 그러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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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우리 차에도 있잖아. 근데 이거는 색깔 좀 더 짙어.
응,
그러니까 색 밝다고 해야 되지, 짙다기보다.
응.
그래서 이게 지금 차에 불을 다 켜놔가지고 좀 빛이 이렇게 세게 안 보이는데, 어, 세게 보여?
세게 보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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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차는 이렇게 문 열, 불 켜놓으면 아예 안 보이거든. 근데 얘는 바- 빛이 엄청 이렇게 조명을 예쁘게 해놨어.
바꿀 수 있어? 색깔?
그렇지, 그렇지.
오, 아, 색깔 엄청 많이 되네.
어, 어, 그래서 눌러봐봐. 막, 뭐, 막 눌러봐봐.
멀티컬러.
Multicolor.
오. 아니, 나 이거 다, 다른 대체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그러는데, 간지 쩐다.
어, 어. <laughs>
진짜로. 아니, 나는 이거 ambient, 이거 별로, 아마 그, 그게 그거지라고 생각했었거든?
어, 그치. 어, 어, 이쁘지?
근데 이쁘다. 진하니까 이쁜 것 같아.
어, 어, 이게 조금, 어, 어, 음.
좋아, 좋아. 이거 너무 간지난다. 슈.
어, 야, 이거 진짜 좋은 기능 있어.
뭐?
유턴할 때 있잖아.
응, 응,
차가 크니까 한 세 칸 정도를 타고서 유턴을 해야 됐거든?
응.
지금 이 차는 뒷바퀴가 돌아가.
어, 어,
앞바퀴만 왜- 도는 거랑 뒷바퀴가 앞바퀴랑 같이 이렇게 돌아가면 원형을 돌릴 때 그럼 앞바퀴만 돌아가면 크게 원형을 돌아야 되는데 뒷바퀴도 같이 돌아가면 조그만한 원을 돌릴 수가 있는 거야.
응, 응, 응,
그래서 유턴을 할 때 예를 들면 앞에 박을까 봐 다시 후진했다가 한 번 더 돌려야 되는 그렇게 유턴을 할 때가 있잖아.
응, 응, 응,
근데 그렇게 안 하고 한 방에 그냥 슉 돌아가는. 그래서 되게 큰 차일수록 그 회전 반경이 큰데 이거는 아반떼나 그 엑센트 같은 거 이런 되게 소형차가 도는 것 같은 느낌으로 들더라고.
응, 응, 응.
이게 뒷바퀴가 돌아가니까.
음,
근데 뒷바퀴가 돌아가는 여태까지 차 역사에 없었던 거야.
음, 그래.
차는 항상 어, 앞바퀴만 돌아가거든.
음, 뒷바퀴가 돌면 위험하지 않아?
근데 얘는 뒷바퀴가 돌아가가지고 고속에서는 그렇게 또 안 돌아가는 거지.
아,
자, 이제 너 그 앞, 앞쪽은 한번 봤으니까 뒷좌석도 한번 봐야지.
음, 길? 어, 그래. 여기도 불이 들어와.
그치. 어, 어, 완전 갈색.
<laughs> 여기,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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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내릴, 내릴 수 있어.
어, 이거 너무 좋다. 이걸 봐야지. 아, 이자. 야, 우와우, 별로네.
어, 아니, 거기에 원래 그 아이패드 같은 게 있거든?
어, 어.
아이패드 같은 게 있는데 이거 그 렌트카니까 빼놨나 봐.
음.
그래서 원래는 그거 있으면 아이패드 있으면 진짜 엄청 멋있거든.
아, 이거는 근데 우리 케이 파이브, 케이 나인이 더 좋다.
아, 그래?
여기 막 그거 막 조절하는 거 있으니까.
그치, 그치, 그치. 거기는 원래, 어, 아, 그 아이패드로도 조절이 되는 거지.
아이패드보다 난 이게, 이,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이 조절할 수 있는 거. 아,
<laughs> 그 아이패드의 기능이 어, 등 조절하고 이거 앞에 접기하고 이런 거 다 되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운전석까지 거리가 엄청나게 멀게 느껴져.
응. 아, 그치.
어.
차 엄청 넓게 느껴지지.
벤츠 중에서 이렇게 큰 거는 난 처음 보는 것 같아.
어, 이거는 우리 차랑 네가 느끼기에 진짜 다른 거.
아, 이거는 우리 아버님 차, 차에도 있다고.
자동 창문. 아, 그렇지. 지브이팔십에도 있지. 그러나, 어,
어? 내가 한 거야? 어, 뒤에서도 조절이 되네. 옆에, 옆에를.
오, 오. 어, 이쪽, 이쪽, 이쪽 같이지.
아, 이거 애기 있으면 진짜 좋겠다.
어, 어, 그러네.
애기 쪽에 내가 조절이 가능하니까.
그러네.
오호. 어, 여기 뒷자리도 이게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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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는 거 보여.
터치형 의자 올라오기. 뭐야?
오.
아, 이 또 벤츠 맛을 봐서 이것도.
<laughs> 근데 이억은 솔직히 너무 비싼 것 같아.
아, 돈만 많으면 뭐.
아, 돈만 많으면은 살 수 있는데, 한 이십억 있다고 이억짜리 못 사겠지?
응. 사람마다 다르지. 일억 있어도 이억짜리 차 타는 사람도 있지.
<laughs> 그건 그렇지.
<laughs> 근데 애가 있으니까 정신 차려야지.
내가 저기,
<laughs> 애를 키우는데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데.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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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나의 마인드는 이십억 있어도 이억짜리 못 산다거든?
어, 나도.
어,
그니까 우리가 결혼한겨.
그래.
아니, 제가 결혼할 때 남편한테, 아니, 사실 띠동갑 차이 나는데 내가 오빠한테 그런 말을 했어. 내가 결혼하고 난 뒤에 돈 잘 벌게 되면 포르쉐 사준다 그랬었거든. <laughs> 근데 남편이 갑자기 이억짜리 차를 샀다고 해서 아까 진짜 많이 놀랐어.
어, 그치.
어. 내가 사주지 않아도 자기가 스스로 꿈의 실현을 했구나. <laughs> 아, 멋지다. <laughs> 아, 나의 그 어떤 부담이 좀 줄었구나.
아, 차의 성능이 막, 왜, 왜? 왜, 왜? 뭐, 뭐 있어?
어, 미안한데 뚜껑 열려.
어.
<laughs> 어,
아, 진짜? <laughs> 아, 아, 이거?
뭐야, 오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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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뚜껑? 어, 우리는 이, 이 기능이 없어서, 어, 멋지네.
아니, 이거 열려?
열리지 않을까? 난, 뭐, 나도 이거 잘, 기능을 잘 몰라가지고 어떻게 하면 열리지 않을까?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이- 이거, 이것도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버튼 뭐 없나?
와, 대박이다. 이런 건 스포츠카에나 있는 거잖아. 난 스포츠카가 이 인승밖에 안 돼서 너무 싫거든, 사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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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애가 있으니까. 어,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오빠, 우리 나중에 열심히 벌어서 이거 사자.
그래. 열심히 벌면은 세상에 안 되는 게 없어.
헉, 이거, 이거, 오,
어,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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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다.
<laughs> 오, 어, 어, 이거, 이거 좀 열어봐.
아, 근데 불도 되게 은은하게 켜져. <laughs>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거 안 되나 봐.
어, 그러니까 내가 연구해가지고 한번 나중에 한번 열어줄게.
이거 열어놓고 가자.
아, 그래. 그렇게 켜놓으니까 너 얼굴도 빛이 들어와가지고, 음, 잘 보여. 음, 멋지지?
오, 좋구만.
음,
아유, 깜빡 속을 뻔했네.
음. 그래도 우리 케이나인도 좋지 않아?
<laughs> 아니 근데 근데 나 이거 하나는 짚고 넘어가고 싶다.
<laughs> 뭐?
나 이거 다시 그거 컨텐츠 찍어야 되겠는데? 케이나인과 에스오백의 차이. 그래서 아니 당연히 에스오백이 더 당연히 좋지. 이억짜리 차인데 케이나인이 점수로 따져서 뭐 구십 점이야. 그리고 어 이거는 뭐 구십오 점이야. 근데 가격 차이는 일억 이천 차이인데
너무 억걱거려서 뭐라 할 말이 없네.
<laughs> 아 이거 착각 야 일억 이천으로 어 포르쉐 중고 한 대 더 사면 되잖아. <laughs> 어 나 오픈카 야 이거 뚜껑 열린 차 한 대 더 살 수도 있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근데 나의 완전 드림카가 된 것 같아.
아 그지 좀 어
왜냐면 벤츠의 최대 단점, 작아.
음 음 음 음.
<laughs> 내가 살 수 있는 금액에선 작아.
어 어. 아 E클래스가 작아 좀.
어, 작아서 그래서 벤츠를 포기했던 건데, 물론 살 돈도 없지만.
E클래스가 작아. 어. 어. 어.
<laughs> 근데 이거는 완전 채인 것 같아.
아, 나도 나 솔직히 E클래스 벤츠라서 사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타보니까 너무 작더라고.
편하고, 응, 응, 이거, 이거 되게 좋다.
그래서 어 준석이 여기 카시트에도 여기 공간 너무 많을 거 아니야. 이 다리 봐 이거. 다리 공간.
좋아.
어 널찍하게.
아니, 이것도 되게 비쌀 것 같아. 이거만 한 삼백만 원 할 것 같아.
그치. 그 그렇지. 우리 차에 있는 그 디스플레이 옵션도 이백오십만 원짜리 옵션이거든. 나 이거 얼마인지 옵션 기본 옵션일 거야.
응.
얘는 고급형이라서. 근데 뭐 단가로는 그렇게 해놨겠지.
Oh my god이다, 진짜.
<laughs> Oh my god이야?
<laughs> 어.
멋있어?
아, 묻지 마. 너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좋구만.
어. 아, 아 네가 이렇게까지 멋있어 하니까 나 좀 기분 좋다. 왜냐면 나 거기서 다른 업체에서 그냥 지팔십 빌려준다 그러길래 어 그럼 예 알겠어요 그냥 사실 그랬었거든.
응, 응, 응.
근데 연락이 와가지고 어 이것도 되는데 이걸로 하실래요 하길래 어 그러면 뭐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으로 사실 그냥 받아온 건데 네가 엄청 좋아하네.
난 벤츠를 한번 타보고 싶었지.
어,
얼마나 좋길래 사람들이 벤츠 벤츠 거리나.
어, 어,
사실 성능은 기대 안 했어. 벤츠 이름값이 있, 있으니까.
어, 어,
<coughs> 근데 되게 성능까지 좋고 막 부가 옵션들이 좋으니까 좋네.
어. 아니 이게 내가 운전을 해보니까 고성능의 느낌은 아니야 사실.
응.
이게 되게 고성능 나름 모델인데도 이렇게 막 팡 하고 나가는 느낌 이런 건 세팅의 차이인 것 같아.
아,
이게 벤츠가 원래 좀 편안하고 안락하게 운전할 수 있게끔 세팅이 돼 있어서 막 고속 스포츠카처럼 막 튀어나가고 그런 느낌이 아니고 되게 안락하게 운전을 시키더라고.
응. 음, 음.
근데 그 안락함이 진짜 그게 끝판왕인 것 같아. 뭔가 이렇게 공간도 되게 여유롭고
그래서 나, 나 여기서 하품 지금 많이 했잖아.
어, <laughs> 어.
너무 여기서 자도 될 것 같아. 이 차 있으면 카푸해도 되지 않을까?
아, 카푸어는 근데 그러면 어, 애한테 너무 미안하고 어, 어, 어.
애가 없으면. 아, 애가 없을 때지.
기름값은 진짜 많이 나가는데.
그럴 것 같아.
내가 이거 렌트카니까 얼마나 탈지 모르겠어갖고 기름 삼만 원치만 넣었거든?
응.
근데 다 썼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정도만 했는데. 거의 했는데, 어어.
그냥 돈을 뿌리고 다니네. 근데 그럴 것 같아.
이 연비가, 어, 연비가 진짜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솔직히 내가 아까 연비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이억짜리 차 타는 사람들은 연비를 신경 안 쓰지 않을까?
어.
그냥.
근데 이게 하이브리드야.
아, 그래?
근데도 연비가 그래. 이게 보니까 이- 일부, 어, 일부 하이브리거든.
음, 크잖아.
하이브리드거든.
응.
근데 이 말대로 차가 커서 그런지, 어,
크고 무겁잖아. 아, 좋겠다. 이거 타는 사람들은.
그러게. 이런, 나 좀 그런 거,
어, 비가 들어오네. <laughs> 내, 내 마음과 같은 것 같은데.
어, 아, 진짜 이런 거 타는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인지 진짜.
근데 난 몰랐는데 지금 약간 지나다니는 사람들 계속 쳐다보는 것 같긴 해.
아, 그래?
약간 나만의 소린가?
어.
<laughs>
어, 아, 근데 나도, 나 이거 차 타고서 이거 하고서 제일 하고 싶은 게 하나 있거든?
어?
엄마랑 아빠랑 준석이랑 다 같이 이렇게 차를 타고 어디 식당 가서 발레 파킹 맡기기.
어. 근데 호짜라서.
아, 뭐 그거는 뭐 나는 그거는 별로 상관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아무나 탈 수 있는 거 아니잖아.
그래, 그럼 맛있는 집 좀 예약해봐.
그러니까 그런데 가갖고 아 저기 젊은 놈이 이런 거 탑니다.
<laughs>
약간 이렇게 거드름 한번 피우는 거.
아이, 좋아.
<laughs> 그게 하차감이잖아.
일단 오늘 나랑 가자.
어, 그게 하차감이잖아. 거드름 한번 피우러 가야지.
나랑 오늘 가자.
아, 그래. 알았어. 오케이.
잘했어.
음, 그래. 이거 재밌게.
고마워.
어, 그래.
벤츠 타게 해줘서.
벤츠 타게 해줬으니까 앞으로 벤츠 얘기 나한테 하면 안 돼?
<laughs> 누가 보면 나 진짜 그건 줄 알겠어. 돈만 밝히는 여자인 줄 알겠어.
어,
내가 얼마나 알뜰살뜰한데.
아닌 것처럼 말하네.
<laughs>
<laughs> 오케이.
끝.
밥 먹으러 가자.
아. 와.
Oh.